사실 제가 1년 동안 전국에 있는 노래교실을 좀 큰 노래교실 위주로 한번 돌았는데 손빈아 씨가 이미 다 왔다 갔던 곳이었었어요.
어.
근데 노래 강사분들이 한결같이 손빈아 씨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들이 너무 겸손하다, 너무 착하다, 노래를 너무 잘한다, 막 이런 부분들.
음. 네.
그리고 그 회원분들하고 근데 좀 이제 밥도 먹을 기회도 있었고 뭐 차도 마셨는데 그분들도 똑같이 얘기하시는 거예요.
음. 아.
인간 손빈아에 대한 우리가 이제 보여지는 이미지, TV에서 보여진 이미지 그 뒷모습 있죠.
네.
그게 더 진짜 손빈아 씨의 진짜 모습이잖아요.
아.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손빈아 씨가 그런 보여지지 않는 부분에서도 너무 인간적이고 착하고 겸손하고 이런 부분들 제가 실제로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들어가지고 그게 사실은 이제 손빈아 씨가 지금 이제 완전 스타지만 이런 것들이 그대로 수면이 올라와서 진 면목이 이제 드러나니 계속 팬들도 많이 2만 명이 넘었더라고요.
음. 아하.
예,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그쵸.
노래 잘하는 거는 기본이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리고 요즘에 그 얼굴이나 이런 옷, 패션 이런 것도 되게 좀 깔끔하잖아요.
음. 그렇죠.
예, 얼굴도 깔끔하고 노래 잘하고, 예, 겸손하고 하니까 뭐 팬들이 늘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은.
음.